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오랜만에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좋네.
나도 그랬어. 앞으로는 아무 때나 서로 시간이 맞으면 자주 만나야겠어.
그래. 아, 오늘 아예 다음 약속을 잡으면 어때?
좋은 생각이야. 잠깐만. 음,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너는 어때?
나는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일곱 시쯤이 어때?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학교 수업이 다섯 시쯤에 끝나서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그래. 나는 여섯 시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다음 주 목요일 여섯 시에 만나.
그래. 그럼 오늘은 잘 들어가고 다음 주에 봐.
안녕하십니까, 이한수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의 주제의 어, 첫 번째 그림입니다. 이 파란색 이제 피치를 보면은 제일 많이 올라간 게 오늘 정말 재밌었어 해놓고 이 과거죠, 그죠? 그 앞에 자기들 뭐 영화 봤다 그러니까, 그죠? 오랜만에, 오랜만에, for a long time이죠, 그죠? For a while, for a long time. 그 다음에 너 만났어 했는데 오랜만에 이 이제 피치가 여기에 파란 게 피치거든요. 여기 녹, 녹색이 지금 데시벨, 그 소리 음량, 음량이 좀 크죠. 음정이, 음정이 피치가 여기 파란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오랜만에 하고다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참이 올라갔죠. 여기, 그죠? 참, 참, 치엇은, 치엇은 파찰합니다. 영어의, 영어의 씨에이치 같은 그런 거죠. 오랜만도 보면 오랜만에 되죠. 그죠? 오랜, 오랜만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있다 현재고 있었다는 과거고 있을 것이다는 미래입니다. 그 하-, 한국의 형태가 있으면 여기 물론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있었어 하는 건 여기 친구끼리 있었다는 그냥 문어체 형태고 있었어 친구끼리 이 구어체 형태입니다. Dialogue, conversation 할 때는 이렇게 쓰고 문어체 글 쓸 때는 있었다로 하고 친구끼리 그냥 이야기할 때 말로 할 때는 있었어, 글로 할 때는 있었다 이렇게 쓰는 거죠. 오늘 정말 재밌었어. 그래서 여기 저 기쁨 어조죠. 어조고 이제 뒷부분이 이제 열광 어조인데 기쁨보다 열광이 훨씬 더 저 농도가 짙은 거죠. 어조, 어조 자체가. 그나마 가장 이 로버트 플루칙의 가, 감정의 수레바퀴를 보면은 이 어, serenity, 평온, 평온, 평온이 가장 이제 기쁜 거 중에 제일 낮은 거고, 그 다음 joy가 기쁜 거고, serenity, 평온, 그 다음 joy, 그 다음 delight 혹은 ecstasy, 그 순으로 농도가 짙어지는 거죠. 감정의 농도가. 그래서 intro 앞부분이 인, 어, introduction이고 뒷부분이 어, 본론이 되겠습니다. Main body가 되겠습니다. I had a lot of fun today. 그죠? 오늘 정말 재밌었다 하고 It's great to meet you after a long time. 어, 어 오랜만이라는 거죠. 이, long time no see. 오래간만에 본다. Long time no see. 중국어로 好久不见 그렇게 하죠. 그죠? 예. 그 이제 중국 중국에서 봤어요. 그 after long time, 오랜만에 봤다는 거죠. 오랫동안, 오랫동안, 오래 오랜 시간 지난 다음에 봤다니까 오랜만이죠. 오래 오랜 시간 지난 다음에 보니까 좋네. Watch a movie and eat together. 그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요걸 톡 찍어서, 그죠? 찍어서 selection 하면 됩니다. 그러면 확대되죠. 이 앞부분 합니다. 앞부분 오늘 정말 재밌어. 하나, 둘, 셋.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이 피치 따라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그 다음에 오랜만입니다. 하나, 둘, 셋.
오랜만에 너 만나서,
하나, 둘, 셋.
오랜만에 너 만나서
그 다음에 피치 중요합니다. 피치 따라 해야지만이 그, 저, 한국 사람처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피, 피치 중요해요. 영어를 하면 원어민 피치 따라가야 되고, 그죠? 그리고 속도를 처, 처, 처음에 천천히 하다 나중에 빨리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천천히도 할 줄 알아, 알아야 되고, 피치도 올려야 되고, 그래야지만 이 감정 폭이 늘어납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게. 같이 영화도 보고, 하나, 둘, 셋.
같이 영화도 보고,
하나, 둘, 셋.
같이 영화도 보고,
여기 희한하죠. 한국 발음에서 보면 영어도 영어도 그렇습니다. T 가 T T가 이 뒤로 들어간 T 가 T 돼야 되는데 가 치로 발음 나거든요. 그게 구개음화라고 하는데 영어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집니다. 디귿이 우주 할 때 우주, 그죠? 디귿이 지읒으로 발음 나고 티귿이 어, 추, 와, 어, watch, watch you, what you, what you, what you 할 때 what you 하면은 그것도 티귿이 치읒으로 변하잖아요. 그 영어하고 한국어 고, 고, 공통점이에요. 구개음화. 밥도 먹으니까 하나, 둘, 셋.
밥도 먹으니까,
하나, 둘, 셋.
밥도 먹으니까,
그 다음에 참 좋네. 참 올라갔죠. 하나, 둘, 셋.
참 좋네.
하나, 둘, 셋.
참 좋네.
그래서 요 뒷부분을 갖다 한꺼번에 합니다. 뒷, 뒷부분을 하나, 둘, 셋.
오랜만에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좋네.
자, 한 번 더 오랜만에 올라갔습니다. 참 올라갔습니다. 하나, 둘, 셋.
오랜만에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좋네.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오랜만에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좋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오랜만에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좋네.
자, 여섯 번째 주제의 두 번째 그림입니다. 좋은 생각이야. 이제 좋은 올라갔죠. 그죠? 피치가. 그 다음에 잠깐만, 음, 해놓고, 그 다음에 나, 나는, 나는, 는이 생략된 거죠. 한, 한국은 보면 주어나 조사 같은 거 생략 많이 됩니다. 나는, 그지가, 나, 다음 주 수요일 올라갔죠. 그죠? 수요일 하죠. 수, 시옷 발음에서 수 할 때 벌써 올라갔습니다. 수요일 하고, 음? 그 다음, 목요일 저녁에 시간이 되는데 너는 어때? 했죠. 예. 발성 연습할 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솔부터 시작하면 안 됩니다. 우리 노, 노래 볼 때는 옥타브 한 옥타브, 두 옥타브, 한 옥타브 반, 보통 사람들은 한 옥타브, 한 옥타브 반이죠. 남자들은 한 옥타브, 여자들은 보면 뭐 한 옥타브 반, 두 옥타브 그래 올라가죠. 근데 보통 말할 때는 그렇게 안 올라갑니다. 솔로, 솔을 갖다가 가, 이, 그걸 해놔, 해놓, 해놓으세요. 그래서 보면은 미, 중간음, 미, 솔, 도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 솔부터 하면 안 됩니다. 도부터 하도 안 되고 항상 미, 솔, 도, 이 사, 사람 실제로 보면 이래요. 좋은 생각이야 해놓고 약간 요렇죠. 그, 그, 항상, 항상 그래요. 그렇게 중간음으로 해가지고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잘 내려오는 거예요. 미, 솔, 미 내지 미, 솔, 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 잠깐만, 이거는 acceptance 주죠. 그래서 요, 요 부분이 보면은 벌써 그 서론이랑 바로 아시겠죠. Introduction, introduction. 그 다음 뒷부분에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물어보라는 게 main body가 되는 거죠. 너는 어때? 하고 물어본 거죠. 그래서 호기심 어주고 되는 거죠. Interest, 그죠? That sounds great. 좋은 생각이에요. 그죠? That's a good idea 하고 똑같죠. 잠깐만. Wait a minute. Where? 음. I have time next Wednesday and Thursday evening. 수요, 수요일, 목요일 저녁에 시간이 있다는 거죠. 그죠? 된다는 건 fine이라는 그랬죠. 되다, 되다라는 건 보면은 되다도 많이 쓰이는 대동사인데 되다라는 거는 뭐뭐 상태나 동작이 변하는 걸 이야기하기도 하고 수동형, 수동형, 수동형.
내, 나는 뭐, 뭐, 무엇을 느끼는데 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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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당하는 거, 피, 능동이 아니고 좀 피동, 수동, 수동의 의미가 또 되다가 됩니다. 또 하나는 뭐는 it's fine, it's working, 그죠? 그게 되다. 좋다는 거죠. How about you? 너 어때? T, U, 요, 여기 보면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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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돼야 되잖아요. 영어, 영어도 보면 아까 구개음화 얘기했죠. 추가 되잖아요. 티귿이 치읓 발음으로 바뀌는 거죠. 디귿이 지읒으로 되든 우주 할 때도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고 이 about you 할 때 이 티귿, 티귿이 이 추, 치읓 발음으로 되, 되잖아요. 그걸, 그걸 구개음화라고 한다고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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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 추, 그죠? 우주, about you, 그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 보면은 요, 요 부분은 빼, 빼고 지나갔죠. 요 부분도 빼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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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죠. 이 선택이 그죠? 자, 좋은 생각이야. 하나, 둘, 셋.
좋은 생각이야.
하나, 둘, 셋.
좋은 생각이야.
그 다음에 잠깐만, 음.
잠깐만. 음,
그 다음, 하나, 둘, 셋.
잠깐만.
그 다음, 그 다음, 다음 주 수요일하고 하나, 둘, 셋.
음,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하나, 둘, 셋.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그 다음 목요일 저녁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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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하나, 둘, 셋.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그 다음 너는 어때? 하는 거죠. 이, 이 억양 잘 맞춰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너는 어때?
하나, 둘, 셋.
너는 어때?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억양, 억양, 피치를 잘 따라 해야 됩니다. 억양이라는 게 intonation이라고 그러죠. 피치. 하나하나 피치 요리 있잖아요. 피치, 피치, 그죠? 파란색, 파란 걸 갖다가 쭉 이어난 게 이 intonation이에요. Intonation. 자, 어, 요 뒷부분, 뒷부분 합니다. 이 뒷부분 한꺼번에 하나, 둘, 셋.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너는 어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너는 어때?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좋은 생각이야. 잠깐만. 음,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너는 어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은 생각이야. 잠깐만. 음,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너는 어때?
자, 여섯 번째 주제의 세 번째 그림입니다. 나는 했죠, 그죠? 나는, 요, 나는, 이, 이거, 이것도 주어고 이것도 주어죠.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그죠? 이, 이게 물론 나는 같은 자니까 I think 요 들어가는 거죠. 이, 저, 요 폼이 그래, 그래놨는데, I, 나는 뭐, 뭐 같은데 이라면 I think 이래도 됩니다. 요, 요 번역할 때. 근데 이걸 갖다 나의 경우에는, 그 얻는 이 가는 주어도 붙을 수 있지만은 주어가 두 개 나올 때는 이걸 하나의 경우로 생각해도 돼요. 나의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 이해하기 쉽습니다. 어, 주어가 두 개는 이상하네. 영어도 주어가 두 개 있을 수 있는 거죠. I think, I think that 절 들어가면 종속절이 되면 그거 또 I think that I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주어가 두 개 나올 수 있죠. 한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주어가 두 개 나올 수 있고 세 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쉽게 이해하려면은 그렇게 주, 주어로 해석할 수도 있고 부사절로 해석한다면은 부사구죠. 부사구로 해석하려면 나는 되면 특정한 경우, 특정한 걸 지정했으니까 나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같은데 생각, I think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 수요일 올라갔고 시간이 좀 애매하고 그다음 목요일 수요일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일곱 시쯤이 어때? 수요일, 목요일 일곱 시 되죠. 그죠? 그러면 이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그죠? 요 앞부분이 본론이 되겠죠. Main body가 되고 뒷부분이 일곱 시쯤이 어때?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리듬을 요 보면 나와 있잖아요. 쭉 하다가 일곱 시 이래 해도 상대방이 알아먹는데 이제 좀, 좀 더 conversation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얘기 다 해주죠. 일곱 시쯤이 어때? 점이란 건 about이거든요. About 나와 있죠. Around, about, around, approximately, 어? Nearly, almost 다 똑같은 말이죠. 그죠? 점, 약이란 말이잖아요. 그, 그 around잖아요. 그 around. 이제 이, 그, 요거는 확 넣어주고 main body는 거죠. 그 뒷부분 이 부연 설명 additional explanation은 어, 호기심 뭐죠? Interest 어조입니다. Wednesday is a bit, a bit은 좀이라는 거죠. 좀. 이건 수량입니다. 어떨 때는 수량이고 어떨 때는 유화적인 표현입니다. 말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때, 할 때도 조금, 좀이나 조금 씁니다. 중국어는 一点 하죠. 영어로는 a bit, a little 하죠. 그게 수량, 수량, 어, 형용사나 수량 부사로 쓰기도 하지만 사실 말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조금 말을 갖다 이렇게 천천히 하기 위해서 일부러 넣는 경우도 있어요. 그걸 유화적인 표현을 하는 거죠. 부드럽, 부드럽게 말하기 위해서 하는 표현이죠. 애매하고 ambiguous for me, 그죠? And Thursday evening would be, would be good for me. 목요일 저녁은 나한테 좋아요 하는 거죠. 목요일 같은데 이거 넘어갔죠. Would be good. Would, would be는 think도 되고 아니다. 같은 데는 would, would be도 되고 think로 번역해도 됩니다. So how about seven o'clock 하는 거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이거죠, 그죠? 자, 앞, 앞부분 합니다. 합쳐서 나는 이 중급이니까 초급, 초급, 중급, 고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중급 intermediate level에서는 요 두 개 정도는 이렇게 같이 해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점점 가면 갈수록 붙이기도 하지만 좀 긴 문장을 갖다 연습을 시키는 거, 드릴 시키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나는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하나, 둘, 셋.
나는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그 다음에 목요일 저녁이 하나, 둘, 셋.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요, 요 어감 잘 알아야 됩니다. 일곱 시쯤이 어때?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일곱 시쯤이 어때?
하나, 둘, 셋.
일곱 시쯤이 어때?
이 어감, 어, 저, 이거, intonation 피치 잘 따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말이 늡니다. 하나, 둘, 셋.
나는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일곱 시쯤이 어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나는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일곱 시쯤이 어때?
자, 자, 네 번째 그림입니다. 네 번째 그림 보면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되고, 당긴다는 거는 사람 서로, 사람끼리 뭐 당기, 당기다, 당기다, 이러, 이러는데, 당기다는 거예요. 당기다. 그, 저, 사투리 내지 아니면 좀 더 강조 표현할 때는 디귿을 갖다가 된, 된소리 발음 복잡 해가지고 땅 이래도 됩니다. 당기면 안 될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응? 약간 사투리 같지만 사실은 그게 더 어감 표현이 더 좋죠. 당기면 안 될까 하면 좀 약하죠. 그죠? 그죠? 어쨌든 간에 당기, 당기다는 거는 move up. 원래, 원래, 원래 예정된 약속 시간보다 조금 더 떼, 떼, 실제로는 당기다 하기도 하고 땡기다 하기도 하고 그게 좀 사투리 같지만은 그게 더 표현이 더 훨씬 더 어, 어감이 좋죠, 사실은. 당기면 안 될까? 그죠? 당기자, 당기자는 말이죠, 그죠? Why don't you, why don't you? 이런 말이죠. 이, 이 권유문이죠, 그죠? Why don't you, why don't you? 그죠? Why don't I? 그 다음에 이 학교 수업이 학교에 올라갔습니다. 학교하고 수업도 올라갔습니다. 다시 점, 점 정도로 around라 그랬죠. around, about, approximately 에 끝났어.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했죠. 그러니까 이, 이, 아까 일곱 시라 얘기했죠. 남자가 여섯 시로 당기자는 말이죠. 한 시간 빨리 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이제 참고로 아셔야 되는 게 파열음 stop이라고 했죠. stop 하는 거죠. 참았다 탁 터지는 거. 마찰이라는 거 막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비비는 거. 그 거친 거. 그 마찰 파열음 P, 응?
마찰음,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 계속 내가 얘기할 거예요. 이 나중, 나중에는 전체 다 보여줄 거예요. 마찰음, 파찰음, 치읓, 요 파찰음과 파열음, 마찰음을 합친 거예요. 그 요 주위에 강세가 제가 보니까 많이 옵니다. 많이 오고, 이, 이거는 제가, 제가 영어, 중국어는 아직 안 해봤는데, 이 프랏 분석을 안 해봤는데, 영어도 분석을 해보면은, 피읍 발음이잖아요. P. P하고 S하고, 그 다음에 씨에이치의 이, 그 주변에 강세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예? 특히 무성. 무성, 딱 이 무성이고, 피읍, 시읒, 치읓, 무성, 무성음이거든요. 무성 파열음, 무성 마찰음, 무성 파찰음, 여기에 주위에 주로 강세가 많이 옵니다. 요 플러스에다 뭐 되겠습니까? 그 키워드, 키워드이면서 피읍이나 시읒이나 치읓 발음이 있는 그 단어가 피치가 잘 온다고요. 요 지금 S죠. 요, 요, 요건 학교 할 때 히읗이에요. 히읗도 사실은 마, 마찰음이에요. 히읗도 잘 와요, 사실은. 응? 아, 히읗도 다, 다 합. 그래서 여기 보면 시간, 시간, 시, 시, 시옷 발음 있죠. S 발음 있죠. 그죠? 학교 할 때 히읗, 수업할 때 시, S 발음이죠. 그리고 학교 할 때 H 발음이죠. 여섯 시 할 때 이 C, S 발음이죠. 그래서 시옷 발음, 히읗 발음, P, P, P 발음입니다. 퍼, 그죠? 촤, 철, 이, 이 파찰음인데, 요런, 요런 거 플러스 그 키워드가 있으면은, 키워드가 요런 걸 가지고 있으면, 요거 다 키워드거든요. 이게 요것만 얘기해도 사실은 간단하게 피, 강세 피치만 오는 것만 이야기해도 사람들 대충 알아듣습니다. 그걸 갖다 조금 늘리, 늘려놓은 게 리듬이고, 그 다음 그걸 또 쪼개란 게 핵심어 관용으로 나눠놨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요거, 요거는 잘 기억했다가 잘 응용하면 참 좋습니다. 핵심어 딱 이렇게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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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중요한 단어인가 딱 보고, 그 다음에 피읍, 시옷, 히읗, 치읓 이런 게 들어가면, 아, 이게 제일 뭐, 소위 말해서 피치가 제일 높은 그런 강세어네. 그러면 요 단어 위주로 이야기하면 되겠네 하고 딱 알아차린다고. 거기다 감정을 넣어서 이야기하면 되는, 되는 거라고요. 그리고 이제 관용어, 관용어는 빨리 하는 게 서론이죠. 요 앞에 이제 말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하고 이제 조금은 a little을 요, 요는 수량으로 봐도 되고 유화적인 표현으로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에 끝나서 여섯 시쯤이 좋다 하는 건 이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죠. 그래서 이 main body가 되는 거 앞이 introduction 발음이 되고 앞이 호기심 어조고 뒷부분이 self-trust 확신 어조죠. 그 번역하면 why, why don't, why don't you move up a little bit, 그지? 뭐 약간 빨리 땡기자는 거죠. 조금 땡기자. 약간, 조금, 좀 똑같은 말이죠. School finishes around five, five o'clock. 다시 경에 끝난다는 점, 경. 점에 끝난다. 다시 경에 끝난다. 다시 점에 끝난다. 약 다섯 시에 끝난다. 똑같은 말입니다. So I like around six o'clock. 여섯 시쯤이 좋다 하는 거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그래서 콕 찍어서 이렇게 보면은 요, 요 부분이죠. 이 평, 평소에 이, 이런, 이런 말 많이 합니다. 한국 사람들. 이, 이런 거 잘 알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하나, 둘, 셋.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하나, 둘, 셋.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그 다음에 학교 수업이, 학교 수업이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S 발음이에요. S 발음. 학교 하다음에 수, 또, 수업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학교 수업이 다섯 시쯤에 끝나서
하나, 둘, 셋.
학교 수업이 다섯 시쯤에 끝나서
그 다음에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하나, 둘, 셋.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하나, 좋아할 때 히읗 발음 못합니다. 안 합니다. 요새 한국 사람들은 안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앞으로 미래 세대도 이거 히읗 발음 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요새 사람들 이거 안 합니다. 하나, 둘, 셋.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자, 전체 하나, 둘, 셋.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학교 수업이 다섯 시쯤에 끝나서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Once more. 하나, 둘, 셋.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학교 수업이 다섯 시쯤에 끝나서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오랜만에 너 만나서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니까 참 좋네.
나도 그랬어. 앞으로는 아무 때나 서로 시간이 맞으면 자주 만나야겠어.
그래. 아, 오늘 아예 다음 약속을 잡으면 어때?
좋은 생각이야. 잠깐만. 음, 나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저녁에 시간 되는데. 너는 어때?
나는 수요일은 시간이 좀 애매하고 목요일 저녁이 좋을 것 같은데 일곱 시쯤이 어때?
시간을 좀 당기면 안 될까? 학교 수업이 다섯 시쯤에 끝나서 나는 여섯 시쯤이 좋아.
그래. 나는 여섯 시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다음 주 목요일 여섯 시에 만나.
그래. 그럼 오늘은 잘 들어가고 다음 주에 봐.